경기도 판교가 자율주행차 메카로 떠오른다. 경기도 도지사 이재명은 성남시 판교 제이 테크노밸리 일원에서 내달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제이 회 판교 자율주행모터쇼 뱀즈 이천십팔을 개최한다고 이십구일 밝혔다. 새로운 경기, 자율주행 시대를 열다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행사는 대학생 자동차 융합기술 경진대회와 자율주행 자동차 시승회, 자율주행 산업 전시, 국제포럼, 자율주행 자동차 시연 등으로 구성됐다. 이번 모터쇼에서는 경기도가 개발한 자율주행차 제로셔틀의 일반인 시승도 이루어진다. 시승은 행사 기간 중 오전 십일 시와 오후 한 시, 오후 세 시 삼 차례에 걸쳐 운행될 예정이다. 여기에 제로셔틀뿐 아니라 자율주행 시스템을 장착한 일반 차량도 체험할 수 있다. 제로셔틀은 경기도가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에 의뢰, 삼 년간의 연구 끝에 개발한 자율주행차로 십일 인승 미니버스 형태로 지난 구월부터 판교 일대에서 연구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시범운행을 해왔다. 이와 함께 자율주행 자동차와 인간이 도로주행 장애물 회피와 주차 등의 동일 과제를 수행하며 경쟁을 벌이는 자율주행차 브이에스 인간 미션 수행 이벤트도 펼쳐진다. 자율주행 synchronized driving 도선을 보여 synchronized 선수들이 물속에서 한 몸처럼 움직이듯 두 대의 무인 자동차가 똑같은 코스를 주행하는 시연도 열린다. 행사 기간 중 열리는 관련 산업 전시회에는 차량 감지 센서와 자율주행차 전용 모니터, 삼 디 내비게이션, 초소형 전기차, 안전주행 장치 등 삼십여 개 관련 기업들이 참가해 신기술을 선보인다. 십오일과 십육일 이틀간은 자율주행 산업 관련자 및 글로벌 전문가, 정부 관계자가 참여하는 자율주행 국제포럼 이 마련돼 세계 자율주행차 시장의 현주소를 진단하고 자율주행 산업의 미래를 전망한다.
또 미래의 자율주행 분야를 이끌어갈 대학생들이 참여하는 백 퍼센트 전기로만 움직이는 이포뮬러 자동차 경주도 열리며 초중고 학생들이 레고를 이용해 자율주행차를 만들어보는 경진대회도 마련된다. 이 밖에 전날인 십오일 오후 삼 시에는 국내 자율주행 자동차 관련 기업들을 대상으로 하는 자율주행 기술 세미나와 투자상담회도 열린다. 둘째 날에는 관련 산업 우수 기업들을 대상으로 한 자율주행 기술 혁신 어워드 시상식이 개최되며 셋째 날에는 자율주행 분야 전문가 및 업계 종사자와 함께하는 자율주행 이야기 콘서트도 마련됐다. 박신환 경기도 경제노동실장은 자율주행 자동차는 전기와 전자, 센서, 모니터, 그래픽 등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기술들이 집약되는 분야라며 올해로 두 번째를 맞는 뱀즈 이천십팔을 세계 자율주행 시장을 선도하는 행사로 육성하고 판교가 자율주행 산업의 중심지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추진하겠다고 말했다.